안녕하세요. 노란꿀벌입니다. 오늘은 타코야키상인가? 이거 만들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끊겨서 다시 찍는 거예요. 일단 내용물은 문어 젤리, 가루, 소스, 스푼, 그리고 이것도 가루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제가 준비해 놓은 비커에 물을 손까지 붓겠습니다.
어떤 맛이야?
좋습니다.
신발도 봐라.
좀 기다려줍니다. 뒤집어줍니다. 오, 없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진 않아요. 여기까지 노란 꿀벌이었습니다. 바이.